지원 대상은 지난 정부 사업의 발표일 전일인 유월 십팔일을 기준으로 하여 국내에 거주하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합니다. 먼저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전 알림 서비스가 있습니다. 신청 개시 일주일 전인 칠월 십사일부터 네이버 앱, 카카오톡, 토스와 같은 총 열일곱 개 모바일 앱과 국민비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전 알림 서비스를 요청하실 수 있으며, 사전 알림 서비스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칠월 십구일 오전부터 순차적으로 지급 대상 여부, 지원 금액, 신청 방법 등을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사전 알림 서비스를 요청하지 않으신 분들께도 민생회복 소비쿠폰이 지급되며 그 신청과 지급은 정상적으로 가능합니다. 우선 일 차 지급 시에 국내에 거주하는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십오만 원을 지급하되 경제적 어려움이 많은 취약계층에 대한 소득 지원을 위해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족 대상자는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 분들께는 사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또한 소비쿠폰이 지역 균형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도록 서울, 경기, 인천을 제외한 비수도권 지역에 거주하시는 국민들께는 삼만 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팔십사 개 시군에 거주하시는 국민들께는 오만 원을 추가로 지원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들께는 일 차 지급을 통해 최소 십오만 원에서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차 지급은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 등을 기준으로 해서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국민들께 일 인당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건강보험 지역가입자와 직장가입자 간의 형평성을 확보하기 위해 건강보험료 외에 고액 자산가 제외 기준 등을 추가로 적용한 대상자 선정 기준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지원금 신청 방법과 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개인별 신청이 원칙입니다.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출생한 분은 개인별로 신청하셔야 하고 개인별로 지급받게 됩니다. 미성년자의 경우는 주민등록 세대주가 신청하여 수령하실 수가 있고, 주민등록표에 성인인 구성원이 없는 미성년 세대주는 예외적으로 직접 신청하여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지역은 유월 십팔일 기준일 당시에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지자체를 기준으로 합니다. 일 차 신청 지급기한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입니다. 이 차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하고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지급 방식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신용 체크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중에서 선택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온라인 신청을 원하시는 국민들께서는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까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모바일형, 카드형 지역 상, 사랑 상품권을 충전하시려는 분들은 주소지를 관할하는 지자체의 지역사랑상품권 앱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신 다음 날 본인이 소지하신 지역사랑상품권 계좌에 민생회복 소비쿠폰 금액이 충전될 예정이며, 충전된 금액은 기존의 지역사랑상품권 잔액과는 구별되어 우선 사용됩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신청을 원하는 국민들께서도 주로 사용하시는 카드사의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카드로 신청하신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신청하신 다음 날 본인 명의의 카드에 충전될 예정이고, 카드 사용 시 민생회복 소비쿠폰 금액부터 우선 사용됩니다. 사용하고 남은 잔액은 카드사의 알림 문자 또는 앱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신청도 마찬가지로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까지 주민센터와 은행 영업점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류형 지역사랑상품권이나 선불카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주소지를 관할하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여 수령하실 수 있고, 신용 체크카드 충전을 원하시는 분들은 카드와 연계된 은행 영업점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원활한 지급을 위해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 시행 첫 주는 요일제 방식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월요일 같은 경우는 어, 주민번호 일 번, 육 번 끝자리인 경우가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온라인의 경우는 주말에도 모두 접수가 가능합니다. 주민센터를 통한 신청 접수는 자치단체의 여건에 따라서 요일제를 다소간 연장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함께 고령자와 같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대상으로는 자치단체에서 직접 방문하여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을 도와드리는 찾아가는 신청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인 일정과 절차는 자치단체의 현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 추후 자치단체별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일 차 신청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약 팔 주간 진행되어 구월 십이일 금요일 십팔 시에 그 신청과 지급이 종료됩니다. 반드시 기간 내에 신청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사용기한입니다. 어, 소비쿠폰의 사용기한은 지급이 시작되는 칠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십일월 삼십일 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으신 잔액은 소멸될 예정입니다. 먼저 지역사랑상품권을 지급받으시는 국민들께서는 지역 내 상품권 가맹점으로 등록한 업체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 체크카드 또는 선불카드로 지급받으신 경우에는 사용 불가 업종을 제외한 연 매출액 삼십억 이하 소상공인 업종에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전통시장, 동네 마트, 식당, 의류점, 이미용실, 안경점, 교습소, 학원 등 소상공인을 운영하는 업종에서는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마트, 슈퍼가 없는 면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일부 면지역 하나로마트도 사용 가능 업종으로 포함하였습니다. 또한 사용 불가 업종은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프랜차이즈, 직영점 등과 같이 지역 상권 활성화 취지에 맞지 않는 일부 업종이 해당됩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긴급재난지원금 당시 지적되었던 지원금을 사용한 명품 구입 등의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대형 외국계 매장도 사용 불가 업종으로 지정하였습니다. 국민들께서 민생회복 소비쿠폰의 사용처를 보다 쉽게 알아보실 수 있도록 자치단체와 협력하여 어, 이런 형식의 지역, 어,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가능 매장 스티커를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을 앞두고 정부와 카드사를 사칭한 스미싱이 우려됩니다. 정부와 카드사는 유알엘이나 링크가 포함된 문자나 메시지를 직접 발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들 여러분께서는 이를 사칭한 스미싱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도 스미싱으로 인한 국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범부처 협력을 강화해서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이 국민들의 생계에 조금이나 보탬이 되어서 경기 회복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마중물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정부도 자치단체와 협력하여 민생회복 소비쿠폰 일 차 지급을 최대한 신속하게 추진하고 사용 과정에서 불편이 최소화되도록 제반사항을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개시 예정인 이 차 지급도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적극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